당신을 향한 내 사랑. 후암 안중태. 보석처럼 반짝이는 당신을 바라볼 수 있어 행복합니다. 당신을 바라볼 수 있다는 것에, 당신의 맑은 목소리에 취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 저는 꿈을 꾸고 있어요. 삶의 생기를 불어넣어주는 당신, 참 고마운 당신, 삶의 기쁨입니다. 소중한 당신을 만난 건 내 인생의 행운입니다. 당신이 걸어온 길, 당신이 걸어갈 길, 존중하고 아끼고 더욱 빛날 수 있도록 노력하렵니다. 입이 무거운 사람이 되렵니다. 당신이 살아오면서 닦아놓은 기반을 흠이 되어서는 아니됨을 알기에 거기에 당신 꿈이 자라고 있어 당신의 행복을 위해 오늘도 당신을 향한 믿음 변치 않을 것입니다. 당신을 사랑하기에 당신의 삶이 빛이 나도록 아낌없이 주고 더 주지 못해 미안할 뿐입니다. 늘 당신 곁에 머무르고 당신의 기쁨을 위해 노래하고 사랑하렵니다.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모든 게 사랑스러운 당신. 오늘도 당신의 삶이 꽃길이시길 당신의 행복을 빕니다. 사랑합니다. 안중태 시인님의 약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호는 후암이시고 시인 수필가이시며 경북 성주 출생이십니다.
한국방송대학교 국어국문학과 졸업하셨고요. 이천칠 년 월간 문예사조에 등단하셨습니다. 한국문협 문인기념공원 설립위원이시고 한국문협 동작지부 재무국장 및 홍보국장 역임하고 계십니다. 월간 시가 흐르는 서울 부회장이시고 월간 문학상 선정위원이시며 한국시맥문인협회 운영 부회장으로 계십니다. 한국문예작가 행사 기획국장이시고 용인시문학과 낭송협회 홍보국장이시며 문학사랑신문의 자문위원으로 계십니다. 노벨타임즈 이사이시고 한국미래예술총연합회 대외협력위원장이시며 한국민족기념신앙송회 홍보국장으로 계십니다. 심정문학회 대외협력이사이시고 용산문학인회 회원이시며 이든문학회 이사이십니다. 이천십구 년 한국을 빛낸 빅스타 대상을 수상하셨고요. 이천십팔 년 문학신문 올해의 작가상 수상하셨습니다. 서울시 지하철 공모작으로는 요즘 우리 부부가 게시되어 있습니다. 제일 시집으로 천구백구십 년 어머니가 그립습니다. 제이 시집 그대가 아름다운 것은 이천십오 년에 출간하셨고요. 제삼 시집은 이천십팔 년에 요즘 우리 부부를 출간하셨습니다. 동인지로는 시맥의 창, 갈색나무 콘서트, 내 안에 나를 본다, 포스트, 나의 대표작 백인 시선, 시와 산책하기, 구름을 딛고 가는 사람들 외에 다수의 수록되어 있습니다. 봄 햇살처럼 따스한 감성을 지닌 사랑시인 안중태 시인님을 모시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laughs> 네, 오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이렇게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예.
네, 이렇게 우리 시인님 늘 시를 접하면서 참 저는 그 호가 늘 궁금했어요.
아, 예.
네,
제가 후암동에서 한 삼십 년 살았는데요.
네네,
그리고 이제 시인으로 등단하는 건 한 십사 년 되었거든요.
네네.
그러면서 이제 호를 하나 가지고 싶어가지고 생각하다가 아무래도 우리 정든 그 지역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후암이라고 했습니다.
음, 네. 아, 후암동.
예, 예,
아, 그러셨군요. 저- 저는 그 후암이라는 그 단어가 항상 가슴에 따스하게 다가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지 우리 시인님은 늘 사랑시를 많이 쓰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누구보다도 봄날 같은 그런 따스한 가슴을 지니셨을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네. 그러면 많은 시를 쓰셨는데 언제부터 시를 쓰시게 되셨는지 궁금해요.
예, 시는 제가 중학교 때 그 백일장에서 낙엽이라는 시를 쓰고, 예, 이제 수상을 하고, 고등학교 때 방공 글짓기 대회에서 입선을 하면서 시인의 꿈을 키워왔습니다.
네. 어, 중학교 때부터요? 네. 네. 아, 네. 학창 시절부터 이렇게 문학에 대한 소질이 다분하셨군요.
예, 예. 예, 그러다가 이제 어머니 돌아가시고 노트에 계속 끄적이다가 시집을 내고 싶은 이제 그런 꿈이 있어가지고 시집을 내면서 그리고 또 방송대 졸업하면서 문단에 이제 등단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예.
아, 네. 정말 아, 대단하십니다. 우리 그러면 시인님이 이렇게 많은 시를 쓰셨는데 그 중에서 대표작으로 꼽을 수 있는 또 시 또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제 시로서는 그 요즘 우리 부부 간을 맞추면서 한다는 그 시, 예, 예, 그 시하고 요즘 많이 낭송되고 있는 나의 아버지, 어머니, 그대 가슴에 피는 정꽃, 누이 생각 뭐 여러 편이 있습니다.
네. 아, 네. 지하철에서 저 다니면서 많이 봤어요. 네. 네. 음. 아,
예.
네. 아, 저 요즘 우리 부부, 우리 부부 그 시는 지하철에서 제가 이렇게 늘 읽고 또 이렇게 늘 만나고 접하게 되니까 되게 반갑고 정겹더라고요.
예, 많은 분들이 그 시를 예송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네. 그래서, 아, 이 시를 쓰신 분은 과연 누구실까? 이러면서 한번 만나 뵙고 싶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렇게 직접 만나 뵙게 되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예, 저도 <laughs> 선생님이 초대해 주셔가지고 너무 고맙습니다. 예.
네. 그러면 선생님 앞으로의 시인으로서의 꿈, 또 앞으로의 계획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뭐 시인이라면 누구나 이제 명시를 쓰는 게 꿈이시겠죠.
네. 네.
저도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어, 세상을 좀 따뜻하게 할 수 있고 오래오래 참 기억에 남을 수 있는 그런 시를 쓰고 싶습니다.
네. 네.
인간미 넘치고 정이 넘치는 그런 시를 쓰고 싶고, 그리고 항상 사랑과 자연이 잘 어울리는 시 따로 그리고 사람 따로 이런 시인이 아니고 시와 삶이 함께 잘 어우러지, 어우러지는 그런 시인이 되고 싶습니다.
네. 네. 음. 네. 아. 음. 네. 어우, 정말 예, 생각도 어쩌면 이렇게 아름다우신지.
예.
<laughs> 정말 가슴이 따뜻해지는 그런 시를 쓰시는 이유가 있었네요.
예, 감사합니다.
네, 직접 이렇게 만나 뵙고 말씀 나누다 보니까 어느덧 또 시간이 이렇게 돼서, 어, 정말 궁금한 게 좀 많았는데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데, 어, 어떻게 해요? 어, 오늘 이렇게, 어, 나이스 티비에 또 시와 인생 이야기 명사초대석에 이렇게 직접 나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저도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이것으로써 우리 사랑 시인님, 안중태 시인님의 또, 어, 인생 이야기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